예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0장입니다. 상속을 받는 사람은 아들, 상속을 해주는 사람은 포도원 주인. 그래요. 그럼 그 상속을 받는 것은 포도원 주인의 아들이다. 그런데 이 포도원 주인의 아들이 받아야 될 상속을 빼앗아 가려고 하는 이 상속의 경쟁자들은 누가 나와요? 농부들이 나와요. 그래요. 그것이 지금 13절, 14절 내용이에요. 누가복음 20장 13절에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라고 하고, 14절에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아주 뚜렷하게 상속을 해줄 수 있는 분은 포도원 주인이요, 상속을 받는 분은 그 포도원 주인이 보낸 아들이고, 이 유산을, 이 상속을 받을 수 있는 이 포도원을 빼앗아 가로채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지금 농부들이 나온다 말이죠. 좋습니다. 그럼 이것은 지금 비유예요. 그럼 여기에서 포도원이 비유로 말하고 있는 실체는 뭐예요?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이에요. 그러면 이스라엘의 주인이 누구예요? 이스라엘의 주인. 이스라엘의 소유권과 주권 누구에게 있어요? 예, 이거 굉장히 쉬운 질문이에요. 하나님, 하나님. 이사야 선지서, 이런 이제 성경은 굉장히 통일성이었어요. 하나님은 스스로를 나는 이스라엘의 왕이다 그래요. 이스라엘은 내 것이요, 야곱과 이스라엘은 내 소유요, 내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그 땅과 그 백성 전체가, 이스라엘을 구성하고 있는 국민 주권 영토 전체가 누구 거냐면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이 그 주인이에요. 그 이 주인이, 이스라엘의 주인이 하나님인데 농부들한테 맡겨놨다 그러면 농부들은 이제 누구겠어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인 거예요. 지도자들. 정치 종교의 지도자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그 사람들 누구누구가 나와요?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 그래서 바리새파 쪽의 지도자들, 사두개파 쪽의 지도자들, 이런 사람들이 당시에 정치 종교의 지도층을 이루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보고 누구를 봤어요? 이제 누구를 보고? 예수라는 하나님이 보내신 그 아들을 딱 보고는 잡아 죽이자. 그러면 그 이 포도원, 이 이스라엘이 우리 것이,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우리 것이 되어버린다. 요 비유를 지금 하고 계신다 이거예요.
딱 이러니까 19절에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시는 줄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고. 아주 분명하게 아는 거예요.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 비유 안에는 실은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이스라엘의 정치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책망을 담고 있는 비유이면서도 포도원이라는 이스라엘에 대한 소유권과 주권과 그 통치권이 누구한테 있는가를 명확하게 지금 예수님은 알려주고 계세요. 여러분 이거 헷갈려버리면 신학적으로 다 흔들려버려요. 지금 이렇게 이스라엘에 대한 소유권과 주권과 왕권과 통치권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고 그 하나님 그 이스라엘을 누구에게 상속을 주려고 하려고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께 이스라엘을 완전히 넘겨주려고 지금 하고 계신다 하는 내용이 예수님의 비유 속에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 오늘날 저 이스라엘에 대한 소유권과 주권과 왕권과 통치권 이거 바뀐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이런 것이 아주 중요한 질문과 또 대답을 이루는 것입니다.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흩어버렸다가 지금 하나님이 다시 모아서 하나님이 없애버린 나라, 하나님이 다시 세워준 나라예요. 만약에 하나님이 완전히 버려버렸으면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들처럼 다 멸망해서 사라져버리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유대인들은 사라지지가 않고 2000년이 지났는데 오늘날 유대인으로 그 땅으로 돌아오고 지금도 돌아오고 있고 그러면서 나라를 이룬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스라엘에 대한 이런 아주 뚜렷하고 확실한 성경적인 이해, 예수님의 말씀에 바탕한 이해를 딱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누가 뭘로 흔들어도 흔들릴 수가 없어요. 이리 가라고 쭉 몰려가고 저리 가라고 쭉 몰려다니고 이런 사람의 든든히 중심을 딱 잡아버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말씀 속에서. 아, 이스라엘에 대한 주권은 하나님께 있고 그 이스라엘을 상속받을 분은 예수님이시구나. 그럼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누구들과 같냐면 여기 농부들과 같은 거예요. 지금 정치 종교 지도자들 가운데에 예수님과 예수님의 백성들인 기독교, 또 Messianic Judaism, 믿는 유대인들, 이들에 대해서 누가 적어도 호감을 가지고 선대하고 이럴 수 있는 그런 정치 종교 지도자들, 이런 사람들이 누구냐? 사실 이게 판가름을 내는 거예요. 지금 농부들 이런 사람들은 다 잡아 죽이려고 하는 사람. 오늘날에 분명히 있어요. 정치 종교 지도자들 안에, 이스라엘 안에. 그들은 만약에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으면 반드시 그들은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게 돼 있다. 예수님 말씀 안에 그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건 예수님이 주권이 있어서 심판권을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내용을 지금 우리가 이렇게 보았습니다.